네, 갓솔저 TV의 윤용국입니다. 이 시간에는 그 아침 주 기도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렇게 나누려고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기도를 이렇게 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어떤 표준된 기도 문이 있다면 우리가 얼마나 또 쉽게 또 누구나 또 기도 아침에 기도를 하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그 주기도문 있잖아요. 마태복음 9장에 있는, 마태복음 6장에 있는 9장 9절 13절에 있는 주기도문을 가지고 제가 조금 이렇게 응용을 해서 아침 주기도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이렇게 기도문을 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도 아침마다 이것을 가지고 또 이렇게 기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좀 더 구체적이거든요. 우리가 이제 주기도문을 다 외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에 좀 더 제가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또 근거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것을 한번 여러분들도 참조하시고 아침마다 이 기도로 시작하면 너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잖아요. 그런데 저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이 이 땅에서도 거룩하게 되길 원하며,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뜻이 이 세 개의 기도 제목이 맨 마지막에 하늘에서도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이 기도문에는 뭐죠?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이 땅에서도 거룩하게 되길 원하며 우리 모두가 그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게 하소서. 그렇죠? 왜냐하면 십계명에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고 하지 않습니까? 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도 임하시길 원하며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나라가 그 나라 가운데 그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그렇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이 나라 가운데 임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길 원하며 거짓 대신 진리, 불의 대신 정의, 미움 대신 사랑, 육신 대신 성령을 따르게 하소서. 이렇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앞부분에 있어서 성경 말씀을 좀 더 추가해서 구체적으로 기도를 이렇게 드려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뒷부분은 우리들을 위한 기도 제목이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그리고 여기도 좀 추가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이웃에게 긍휼을 베풀게 하소서. 그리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소서. 여기는 좀 비슷하죠? 비슷한 게 아니라 똑같죠? 그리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시고 우리가 모든 유혹과 미혹을 분별하게 하소서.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유혹과 미혹들, 시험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분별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를 악에서 구하시고, 이 악은 이 악 자체도 되지만 사실 악마, 악행자, 악한 자도 됩니다. 악에서 구하시고, 사실 우리를 악마에게서 구하시고 하면 좀 더 와닿죠. 우리를 악에서 구하시고 우리가 악한 생각과 악한 언행을 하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오늘 이 네 가지 기도 제목만 가지고도 이 기도의 안에서의 삶을 산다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가 좀 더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한 삶을 살 수 이렇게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 하나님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하고 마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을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좀 이렇게 추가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추가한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 좀 더 구체적인 어떤 말씀이 적용된 어떤 아침 주기도문이니까 이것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고 또 좀 더 생각하면서 자기가 추가적으로 이것을 틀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면 되겠죠. 그래서 기도를 하고 아침을 이렇게 시작을 한다면 하루가 얼마나 또 이렇게 온전해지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또 이렇게 쭉 해서 이렇게 말씀을 보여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대로 이렇게 아침마다 기도하는 또 여러분들이 다 되고 또 구하는 바가 다 응답될 길을 간절히 이렇게 축원합니다.
아침 주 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의 이름이 이 땅에서도 거룩하게 되길 원하며, 우리 모두가 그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도 임하길 원하며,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나라 가운데 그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길 원하며, 거짓 대신 진리를, 불의 대신 정의를, 미움 대신 사랑을, 육신 대신 성령을 따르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도 이웃에게 긍휼을 베풀게 하소서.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도 우리 죄도 용서해 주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우리도 모든 유혹과 미혹을 분별하게 하소서. 우리를 악에서 구하시고, 우리도 악한 말과 악한 행동을 하지 않게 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